이게 원래 이렇게 열매가 지금 이제 이거가 무렵에는 옮기지 않는 게 맞는데, 지금 저쪽 하우스 안에서 관리가 덜 돼서 지금 나무가 한쪽으로 넘어질 위기에 처해 있어서 얘도 좀 바로 잡고 흙도도 보충하고 거름도 주고, 또 이쪽이 이제 앞으로 이게 노지로 조성될 올리브 농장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좀 세우고 바람 타는 정도도 좀 볼 겸 이쪽으로 옮겨왔습니다. 이게 지금 제대로 이렇게 세워 가지고 열매가 잘 익을 수 있도록 관리를 해 보겠습니다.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주대를 찾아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제대로 세워놓으니까 괜찮습니다.
그러니까 수형이 한 3m 등 정도 되는 네바지오 블랑코. 얘가 5년생. 얘 과일이 이렇게 쭈글쭈글한 건 비대기에 수분 공급이 부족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. 그래서 비대기 수분 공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얘는 멀쩡한데 얘는 전체적으로 지금 수형은 제대로 잡혔는데 제가 아래까지는 좀 쳤고 위까지는 실은 안 쳤습니다. 아직 지금 잡아주는 단계에서 속한내기식으로 이쪽으로 여기다 쳐야 되는데 이건 제가 열매 수확한 이후에 하기로 하고, 지금 얘가 제가 일단은 키우기 위해서 쭉 키웠는데 이렇게 키우면 바람에도 약하고 저 위까지가 불안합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하늘을 배경으로 했으니까 멋지긴 한데 쟤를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선에서 잘라야 될지는 어디 한번 고민을 해 봐야 될 것 같은데, 자, 이 나무에 이 정도라. 지금 전체가 잡히는 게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 3.5m, 3m 되는데, 여기에서 제가 봤을 때는 요 지점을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어느 지점인지 일단 자르고 나서 또 이 위치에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가까이서 보면은 잘 안 보이니까.
이 가지는 내년에 열매 맺힐 2년생 가지인데 잘랐습니다. 자, 이 정도에도 이제 전체가 잡히는데, 네, 훨씬 더 위에를 잘라버리니까 안정감이 있어 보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, 지금 봤을 때 오른쪽이 조금 수세를 켜서 두툼해주고 하면서 왼쪽은 가지를 늘어주게 되면 이쁜 모양으로 해가지고 내년에 올리브 열매가 많이 달릴 수 있습니다. 이 전정한 잎들은 깨끗하고 또 열매 맺은 나무기 때문에 일부분은 삽목을 하고 이 잎은 따서 제가 다음에 간단하게 소량 차 만드는 걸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뒷배경에 나무가 좀 있다 보니까 깔끔하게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늘을 배경으로 하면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 하우스에서 한 4km 정도 떨어진 순천만 습지 이 노지 농장으로 3.5m의 분화 옮겨서 바로 세우고 이렇게 작업하는 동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